아, 추부라. 와, 추부라.
동네 여기서 깨끗하네.
연희동 비싼 동네.
깨끗하네.
맞지?
야, 겁나 비싼 동네다.
부산에서 오신 것 같은데.
이야,
VIP 느낌은 아닌데.
그거 중국.
이거 아닙니까? 아, 뭐지? 누구지?
빨리 빨리. 춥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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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다.
약간 부산 출신인 것 같은데.
배고프고 막.
아, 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일 도와주러 온 사람들 같은데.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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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여기 이쪽.
안녕하십니까.
이야, 최강 야구들이네.
아이.
누가 누구 경호원?
너무 왜소하신 거 아니야? 나는 뒤에 이대호 형님이 경호원인 줄 알고 앞에 분 연예인이신가 이런 줄 보였는데 뒤에.
누가 경호원인데? 세 분이 경호원이야?
야.
창원 3위 시즌 17승을 따내며 다승왕을 예약했습니다.
송승준 선수가 3경기 연속 완봉승을 달성한
완봉승을 거두며 선두 SK의 8연승을 저지했습니다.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메이저리그 출신이죠.
이대호 선수가 프로 출범 최초로
타격 7관왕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이대호 선수가 9경기 연속 홈런을 쳐냈습니다.
이대호가 세계 홈런 역사를 새로 쓰는 순간입니다.
와,
거의 뭐 부산의 영웅입니다.
최초로 MVP까지 차지했습니다.
셰프님께서 오늘 10주년 기념하셔가지고 맛있는 거 해주신다 갖고 내가 또 제일 잘 먹는 사람, 또 음식 맛있는 거 좋아하는 후배 이렇게 드려요.
딱 부르니까 날 보려고 KTX 타고 일부러 부산에서 올라온 거라고. 이대호 선수하고 나하고 어떻게 알게 됐는지 알아? 냉장고를 터는 거. 그때서 되게 오래.
오래됐네, 2년이. 7년, 8년이네요.
현역일 때부터 알았네.
그 뒤로 계속 2년이 돼가지고 우리 매장에 자주 왔어. 와이프도 같이 오고.
너무 부럽다.
요번에 은퇴한다고 그 전에도 이렇게 같이 와가지고 요번에 은퇴한다고 와서 얘기해. 근데 그 사무실 가면 이대호 그 야구 빡 사인하고 딱 있어.
시애틀.
뭘 이렇게 또 들고 오셨어요?
이게 이게 부산, 이게 부산 유명한.
이건 뭐야?
부산 어묵 유명하잖아요.
귀한 거 주셨네.
아, 요새 저 어묵 매일 끓여 먹고 있어.
셰프님 제가 은퇴식 때 못 드려가지고 제가 드리려고 제가
이거 저쪽 아, 그러니까. 아, 그때 은퇴하기 전에 왔었거든.
아, 못 드려가지고.
이야, 너 사인, 사인, 사인. 너 사인, 사인, 사인.
어머, 너무 친절하게.
1년 만에 주는 거네? 22년.
우리 밥만 먹고 갈게요.
저 한 번만 써보면 안 돼요?
작을 것 같은데.
아니, 셰프님 계신 줄 알고 하나 더 들고
아, 그러니까요.
아니, 얘 안 줘도 돼.
오늘 왜 오셨어요, 근데? 오늘 왜 오셨어요, 근데?
왜 오셨어요?
오늘 그 야구를 너무 좋아해갖고.
서빙하러 왔는데.
어디 좋아하세요?
예?
어디 좋아하세요?
예?
LG.
바로 야유.
뼈속까지.
아, 우리 LG 우승하셨잖아요.
아, 그러니까 29년만.
축하드리는
내년에 롯데 가세요. 내년에 롯데 차례죠.
근데 왜 롯데 팬 안 불러주시고 왜 갑자기 또?
아, 가장 가까운 데 있어요.
아, 그리고 야구는 다 친구예요, 그냥.
이게 농담이 아니야, 저거.
아, 그럼 빨리 이제 준비할게.
아, 네, 고맙습니다.
아, 네.
빨리 맛있는 거 준비해야지.
좀 저도 앉아 있을까요, 그러면?
어?
아, 저 형 왜 저기서?
홀서비. 아니, 홀서비.
아, 홀서비.
아, 어딜 껴.
근데 그 운동하시는 분들은 잘 드시잖아요.
네, 잘 먹죠. 고기는 보통 한 명당 한 10인분씩 먹죠.
아, 10인분이요?
삼겹살은 10인분.
그치.
재료를 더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아유.
10인분을 어떻게 먹... 안 씹네, 안 씹네. 그냥 넘기네.
아, 저 오늘 걱정 너무 빡세게 해주셨는데 저희가 먹는 게 좀 빠르고 많이 먹기 때문에 과연 배가 부를지.
예. 근데 와, 오늘 메뉴 준비한 거
많이 준비하신 것 같아요.
가리비?
아, 오늘 준비한 요리는 가리비 실당면 찜.
나 저거 너무 좋아해. 저거 진짜 맛있어.
그 입맛 자체라고.
자,
아니, 여기 저기 저거 해야 돼. 그 당면.
저거 너무 맛있던데. 나 진짜 저거 알고 싶어, 저거 진짜.
저 간장은 무슨 간장으로 한 거예요?
이제 만드는 거지.
아, 특제 간장을 또 만드셔가지고.
바로 된다. 오케이.
우리 셰프님, 연복 셰프님 요리하는 거 직접 보는 거 진짜 와, 영광입니다. 저.
영광입니다.
맞아요.
가게 가서 해 주시는 거
완전 리스펙 해주시네.
연복이 오빠! 화이팅! 제 마음속에 BTS입니다.
거기 진짜 요리하는 BTS, 요리하는 임영웅이죠. 진짜 우리에게 있어서.
제가 셰프님 때문에 멘보샤 아, 딴 데 가서 먹지도 못해요.
멘보샤 진짜 좋아해. 아, 빨리 멘보샤하고 하나 준비하라고. 빨리 멘보샤하고 하나 준비하라고.
멘보샤?
갑자기 멘보샤는 없었던 요리 아니에요?
지금
한 매장 가서 빨리 멘보샤 공수해 오라 그래요.
야, 멘보샤.
가게에서 얘기해서 빨리, 빨리 준비해서 빨리 갖고 오라고.
이대호 아유.
네, 다녀오겠습니다. 네.
은갈치 튀김도 좀 맛보실래요? 여기 가까운데? 은갈치 튀김도 좀 맛보실래요? 여기 가까운데?
아,
아,
제주도 아니, 뼈를 싹 갈른
제가 갈치는 별로 안 좋아해요.
지금 미운털 바뀐 거 아니야? 야구팀 때문에?
바뀌었지. 미운털 바뀌었지.
아니, 말만 하지 말고 초대를 한번 해주시고
아니, 그러니까 이제 오늘 7.5주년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때 초대하겠습니다.
애매한데?
누가 기념해 7.5주년을.
그 손님들 먼 데서 오셨는데 피곤하게 하지 말고.
말벗 해드리는 거죠 이제.
그럼 네가 주인공 같잖아. 내가 주인공인데.
아니, 그 요리하시는 분이 주인공이고.
아유.
어쩐지 이걸 파를 미리 안 썰어 놓으시더라고요. 이게 퍼포먼스를 보여드리려고 또 파 향도 살고 역시.
신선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파 향이 살아나니까.
저거 진짜 맛있어.
간단하구나 이건.
아니, 저거 너무 불안한데?
나도 불안해. 홍콩에서 많이 유행하는 가리비 찜인데 위에 실당면 조금 넣고 그 마늘튀김 싹 올려놓고 같이 먹으면 이렇게 싹 한 입에 넣으면 식감하고 맛하고 다 잡아주는 요리.
저도 홍콩 가서 이거 먹고 반해가지고.
보자. 이게 운동선수한테 가리비가 너무 좋거든. 제철이고 고단백.
형님, 저렇게 좋은 거는 우리한테도 좋아요.
아, 운동선수 아닌 사람한테도 좋아요.
우리한테도 좋아요, 형님.
아, 그렇지. 운동선수 아닌 사람한테는 정말 좋지.
뭔 소리예요?
좋은데.
저기 있는 요리들은 실제로 이제 에서 팔고 있는.
아, 저 메뉴는 우리 없는 거예요. 오늘 특별히 예, 손님 위해서 특별히 맞춰.
없죠.
이재원이 먹을 수가 없구나.
와, 이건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저 진짜 이거 안 돼요.
이게 나중에.
예, 거기까지 듣겠습니다. 더 이상 가슴 아프니까.
싫으면 싫다 그러세요. 표정이 너무 안 좋네.
안 해달란 걸로 칠게요.
아니, 이게 손이 많이 가서 11주년 때 내가 초대할게.
11.
1년 뒤에 갑시다.
1년.
잘 버티고 있어야 되겠다.
그때 더 푸짐하게.
진짜 맛있겠다.
아우.
아.
근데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아, 근데 간장이 특제 간장이라니까 너무 궁금하다.
정말 맛있다. 와. 아, 진짜 이거 한 100개 먹겠는데.
100개를 먹는다고?
아, 이분들은 4개씩 먹어야 되면 좀 작긴 하겠다.
이제 먹는 속도 못 따라갈 거야.
야, 이거 뭐.
짭짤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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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 표현을 짭짤하네 하나도.
와, 나는 그냥 씹히지도 않고 너무.
아, 씹지를 않으셨잖아요.
씹어라.
아니 무슨 시합하듯이.
세 분이 싸우는 거예요?
대화가 1도 없네.
맛있다.
아니 진짜 감탄사밖에 안 나오네.
아, 저 정도라고?
1분 클리어.
아니 누가 전체를 저렇게 빨리 먹어.